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입니다. 정말 애를 태우던 녀석인데요. 오늘 이 녀석을 찾았습니다. 이제 강원도 강릉에 조카가 있는데 그 친구도 이제 병원에 근무하는 공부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실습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대중교통으로 이렇게 등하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아빠가 차 부탁을 해줬는데, 아빠 같아서는 그냥 아무 차나 갖다 줘도 되는데 이게 조카가 탈 차다 보니까 또 첫 차고 너무 과해도 안 되고 그런 적이어서 예산을 조금밖에 이제 설정을 안 하다 보니까, 예. 근데 이제 그 중에도 조금 괜찮은 차를 좀 권해주고 싶은 마음이고, 그래서 저희 아들도 뉴모닝 타고 있거든요. 네, 2009년? 2010년식인가요? 그렇게 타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사실 학생들 첫 차로 경차만한 차 어디 있습니까? 형편에 맞고 또 기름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 여러 가지 면에서 학생 신분에 어울리는 차고, 예, 그런 면에서는 저는 이 차가 그냥 딱 우리 조카가 탈 차라고 생각하고 이제 더 이상 다른 차를 찾을 이유가 없다. 야, 끝났다. 예. 근데 이제 여기 본네트, 그 다음에 앞펜다, 문짝 두 개, 이렇게 교환은 있어요. 단순 교환입니다. 근데 이따가 성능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 주요 골격, 예, 그 부위에는, 예, 한 군데도, 예, 데미지 입은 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 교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예, 2010년식 마티즈크리에이티브 그루브니까 사실 12년 된 차량이 그 정도 내용이라면, 예, 감안하고 쓸만한, 예, 그런 내용이고요. 아까 낮에 제가 시운전이랑을 다 해봤습니다. 고속주행이랑 다 해봤고, 예, 그래서 차는 안심하고, 예, 줘도 될 만큼은 되겠다. 예, 또 금액이 그렇게 비싼 차가 아니어서 그냥 학교 다니면서 타고, 그리고 이제 취업하면 월급 받아가지고 모았다가 더 좋은 차 탈 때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차다. 그런 판단이 돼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2010년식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루브스타, 그리고 내비게이션까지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위에는 광이 나는 검정색 루프 스킨이 되어 있어서 차는 상당히 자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휠기스가 있기는 하지만 이 사제 휠까지 4짝 다 끼워져 있어서 차는 상당히 자세도 나오고 이쁜데요. 저랑 함께 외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네, 차량은 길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그 사제 휠이 약간 광폭이어 가지고 특히 이렇게 살짝 차 밖으로 살짝 나왔는데 검사 받는데 영향이 없다고 하니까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외관도 특별히 이색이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3M으로 썬팅 되어 있고요. 옆에는 썬팅 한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래긴 했는데 그래도 진한 썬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네, 뭐 안에 들여다 보이거나 뭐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스포일러 뒤에 그 스포일러랑 상단, 루프까지 전부 다 검정색으로 루프 스킨을 해놔가지고 차는 상당히 그 따글따글하고 아주 야무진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제가 늘 말하지만 대우스파크, 쉐보레 스파크, 홀덴 스파크 다 똑같은 스파크라고 하는데 이 차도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지만 겉에서는 전부 다 쉐보레 스파크로 전부 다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개조라고 말해봐야 결국 엠블럼하고 뭐 앞에 마크, 그런 부분들 개조되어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차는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이색이 있거나 말하자면 이제 바둑이처럼 한 색은 하얀데 하나는 좀 까만 빛이 난다거나 또 한 군데는 하얀데 또 다른 데는 노란 빛이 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네, 광이 죽어 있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 이렇게 파란색 또 스폰지까지 붙어 있어 가지고 차는 그냥 새 차처럼, 뭐 새 차? 새 차는 아니어도 그래도 깔끔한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도 이쁘고요. 뭐 요 정도면 제가 생각할 때 제 조카에게 그래도 나름대로 기다린 보람이 있다라는 말이 들 만큼 그런 깨끗한 차를 골라줬다고 생각이 되고, 이제 이쪽 라이트는 아마 그 휀다하고 문짝 이렇게 교환하면서 새 라이트를 낀 것 같고, 이쪽 라이트는 출구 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그 차이는 좀 있어요. 이쪽은 좀 누런 빛이 나고 이쪽은 깨끗하고 그러긴 한데, 예, 그런 거 가리지 말고 이런 거에 돈 들이고 그럴 것 같으면, 예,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대로 그냥 타세요. 네, 밑에 안개등이랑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반바랑 다 교환돼서, 예, 깨끗하게 되어 있으니까 외관, 예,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실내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조금 어두워져 가지고 보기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쉐보레 차들은, 네, 실내 그 도어 트림이랑은 비교적, 예, 깨끗합니다. 그리고 어디 깨져 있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예, 뒷좌석까지 윈도우 돌리는 거 아니고, 예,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LS 기본 같은 경우에는 뒤에가 돌리는 걸로 되어 있죠. 예, 6:4 비율로 이제 시트도 제껴지는 거고요. 네, 트렁크 공간도 이만하면 무난한 정도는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그 썬팅이 바랬어요. 바래긴 했는데, 네, 근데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썬팅도 그냥 타세요. 네, 썬팅 새로 하지 말아요. 자, 그리고, 예, 전체적으로 이 도어 트림에 이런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도 없이, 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바닥 매트는 순정으로 깔려 있고요. 예, 시트는 투톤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데 앞좌석 두 개는 열선으로, 예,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도 투톤 가죽 시트고요. 네, 깨끗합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고요. 네, 그리고 뒷부분도, 아니, 앞좌석도, 예, reclining은 수동이고 열선 들어가 있고 에어백은 듀얼 에어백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이 당시에는 아마 후방 카메라가 없이 그냥 내비만 달았나 봐요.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위에도 보시면 잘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위에도 이렇게 전부 다 엠보싱으로 해놨고, 예, 실내등도 따로 개조를 해놔가지고 엄청 환합니다. 예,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자, 위에도 이렇게 엠보싱 작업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는 아주 이쁘고, 예, 좋습니다. 네, 조금 환할 때 찍었어야 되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그랬는데요. 예, 전반적으로 실내에도, 예, 이만하면 아주 훌륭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라이트와 안개등 모두 다 들어오는 거 확인되었죠? 자, 그 다음에 휠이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조금 나와 있어요. 근데 검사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이제 타이어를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공간이 그래서요. 이렇게 틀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예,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거의 80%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예, 80% 정도는 남아 있고요. 예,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예, 똑같습니다. 똑같고, 예, 금호 센스, 예, 그 타이어로 되어 있는데 뒷타이어도 트레드는 예, 좋은 편이고요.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 점 충분히 감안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요 뒤에도 이게 번호판 등도 보면 따로 이렇게 해놨죠. 예, 타이어랑 내장 모두 예, 제가 지금 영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약 80% 정도는 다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앞 타이어도 예, 보시면 한 80% 정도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타이어나 이런 거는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량을 주행하면서 예, 설명을 계속 해보죠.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16만 8,155km 탔고요. 네, 16만 킬로 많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예, 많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습니다. 12년 된 차 1년에 만 몇 킬로씩 탄 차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는데 후방 카메라는 없어요. 땡 하고 후방 감지 센서 순정으로 소리 나는 거 들으셨죠? 자, 이렇게 후진하면서 들어보시면 예, 땡땡땡땡 하고 소리 예, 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제가 배터리가 저기 해가지고 너무 늦었는데 제가 싹 타봤죠. 차는 아주 훌륭하게 예, 했고요. 여기 지금 요 천장도 엠보싱이라고 하죠. 천장 이걸 전에는 뭐라고 했더라? 단열이라고 했나? 근데 하여튼 엠보싱으로 작업되어 있고 실내등이 에쿠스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드등이랑 다 있고요. 네, 나름대로 차에 그래도 되게 애정을 가진 사람이 차를 탄 거죠. 네, 그래서 차도 달려보니까 나쁘지 않고요. 이제 경차는 아시는 것처럼 경차는 차를 저렇게 수입차 타고 왔다고 이 거지같이 운전을 하면 바로 그냥 제가 차가 오고 있는데 나오는 거 보이시죠? 경차니까 우습게 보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확 내려가지고 씨. 자, 차량 달려봅니다. 이제 스타트에서 차 나가는 거는 저기 보세요. 지금도 차 나오는 거, 예, 아주 엉터리로 운전합니다. 제가 지금 백미러로 다 보고 있는데, 네. 저런 것들이 무슨 XC90을 타고, 그렇죠. 사고 나면 저는 살아야 되니까 볼보 XC90 타는 거죠. 운전은 저렇게 엿같이 하면서. 근데 왜 제가 자꾸 말을 이렇게 하죠? 자, 이제 여기가 직선 구간이기도 하지만 일단 하체 잡소리 별로 안 나요. 하체 잡소리 거의 없고, 그리고 여기서 막 웅 밟아가지고 RPM 막 올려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RPM 올렸다가 또 어느 정도 뛰었다가 속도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변속을 이뤄내야, 그래야 속도도 많이, 예, 낼 수 있고 연비도 절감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점들 충분히 감안하시고요. 예, 지금 차 타보면 100km 도달하는 건 뭐 금방 도달을 하고요. 지금 100km입니다. 지금 100km고요. 저는 이제 그 사제휠을 끼웠기 때문에 혹시 휠 밸런스나 뭐 이런 부분에서 뭐 문제가 혹시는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에 대한 염려 때문에 그런데요. 네, 차는 뭐 그런 대로, 예, 핸들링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핸들이 약간 한쪽으로 들고 가야 되는 정도는 되는데 뭐 alignment를 봐야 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차량 상태는 이 정도면 뭐 양호하게, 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차 우습게 좀 보지 마십시오. 네? 아무리 큰 차 타고 다녀도, 네, 경차 우습게 보지 마세요. 우리 아들들이 타고 다니는 차예요. 네, 경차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뭐 100km로 이렇게 110km 뭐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뭐 경차 타고 막 100km 막 이렇게 다 치고 다닐 일도 사실 없고요. 네, 핸들링도 괜찮고요. 예, 전반적으로 어떤 그립감이랄지 뭐 이런 부분들, 실내에서 나는 것, 뭐 냄새 뭐 이런 거, 뭐 담배 냄새가 있거나 뭐 그런 부분 없고, 약간 한 3도 정도 핸들이 이렇게 3도 정도 돌아가 있긴 한데, 예, 차가 약간 쏠리는 현상이 있네요. 그거는 내일 alignment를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잡으면 살짝 떠는 현상이 있는데 이 스파크가 그런 현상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내일 한 번 더 타보고 증상이 좀 심하면 연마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저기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지금 이렇게 방지턱 넘어갈 때, 또 이런 길 넘어갈 때 하체에서 잡소리 전혀 안 올라옵니다. 예, 전혀 안 올라와요. 예, low arm이나 assist arm, 뭐 upper arm, 전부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우리 조카가 마음에 들어 할 만한 차였으면 좋겠는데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약간 디테일한 부분만 조금 저기 하면 되는데, 예, 그런 부분 보면 차는 충분히 권해줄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네, 저는 이 차를 추천해주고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조카, 차 괜찮아? 띵, 띵 소리 났어. 자, 띵띵띵띵 하는 거 보자. 잘 됐지? 소리도 잘 나네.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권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 예, 괜찮다고 판단이 돼서요. 저는 이 차량을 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성능 점검부하고 비용표 같이 첨부해서 올려놓도록 하죠. 이게 등이, 자, 무드등 들어오죠? 에쿠스카하고 똑같이 해놨어요. 에쿠스카를 위에다 얹어 놓은 거죠. 자, 무드등 띄고 가운데 해놓으면 또 아주 환하게 불 나오고요. 네, 좋습니다. 전시했고요. 잠깐만요. 네, 잠겼습니다.